네, 안녕하세요. 뜨개촌 놀이터입니다. 오늘 날이 뜨거울 것 같아서 아침 일찍 서둘렀더니요. 이제 어지간히 캐가지고요. 아우, 그냥 참 이 들깨가 살아있는 거 보면 참 신기합니다. 이렇게 돌도 막 큰 거 나오고요. 그냥 고구마가 <laughs> 세상에 이 고구마가 아우 이렇게 아무튼 고구마가요 생각보다 되게 푸짐해요. 와, 이런 것도 크죠. 아우, 이거 뭐 어떻게 찍히기도 했고요. 우리 동생이 참 이거 캐는 걸 자기가 만들었나? 그럼 물어볼 새도 없이 지금 막 고구마 캐기에 지금 열중입니다. 뜨거울까봐 지금 부지런히 캐가지고, 그래도 이게 <laughs> 들깨가 그냥 우리 남편도 찬찬하고 동생도 찬찬하니까 어우, 이 뭐 어떤 걸 찍어줘야 될지 모르게 다 이쁩니다, 고구마들이. 그러니까 이 들깨가 <laughs> 저는 아침에 베고 해야 될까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들깨 사이사이에 아우, 고구마가 이게 너무 커가지고 이거 다 어떻게 했는데? 응? 작은 거 놓고 이런 건 또 파먹어가지고 <laughs> 진짜 이거 아깝지만 어떻게 해요. 또 같이 먹고 살아야 되는 것 같아요. 이제 다 캐갑니다. 큰 거 참 하나. 이거 산 거냐? 만드는 거냐? 이거 산 거야?
응, 샀죠.
산 거야? 나는 또 하도 솜씨가 좋아가지고 만들어 온 건 줄 알았더니 고구마.
싸요.
아니, 우린 모르니까 싸고 어쩌고 가네. 아니, 내가 여기 처음에 한 걸 거짐 다 캐가는데 동생이 이걸로 캐니까 더 쉽네요. 그래가지고 지금 다 캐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아까 큰 거 하나 있던 거 어딨지? 아우, 이것도 크네. 크기는. 와, 이것도 크고. 지금 뭐 골라놓을 새도 없이. 여기 있네. 지금 제가 캐다가 이거는 이렇게 막 세상에. 얘도 크지만 얘는 아마 호박, 이렇게 눕혀? 호박 덩어리만 합니다. 아유, 세상에. 뭐 아무튼 다 반 이상이 다 이렇게 크고 예쁘고 진짜 고구마 전시회입니다. 들깨밭 사이에, 아니 고구마밭 사이에 들깨라고 해야 되나요? 들깨가 이렇게 노르름하면 원래는 벼도 되는 건데 제가 지금 이 들깨를 세 군데 심었어도 여기가 제일 들깨가 잘 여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향도 좋고요. 그늘이라고 또 여기다 이렇게, 그냥 이제 다 캐고 있습니다. 이거 아니 이쪽에 내고랑 오늘 캐려고 했던 거고, 이 콩을 중심으로 저쪽에는 제가 알기로는 저건 꿀고구마로 알고 있는데 저기 쇠굴이네, 쇠굴. 딸내미들이 저거 이제 와서 캐갈 것이고, 아 거기도 들깨가 있네. <laughs> 저도 막 심기 좋아해가지고 막 심어놓고. 그러니까 어디 봅시다. 아우, 와, 이런 거는 큰 거보다 요런 게 더 쪄먹는 거로는 더 인기 좋아요. 와, 이 금방 캔 거는 더 이쁩니다. 이렇게. 어디 우리 남편 또 싱거운 소리 좀 해보시죠. 안 하나? 우와, 됐습니다. 아이고, 예, 여기까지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